뭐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가 대구에서만 지금 두 달 가까이 진행되고 있어서 뭐 솔직히 지금 뭐 어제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긴 했는데 어 이렇게 뭐 예전처럼 뭐 어 확성기를 틀고 음악을 크게 틀고 이게 사거리에서 막 어 춤추고 이런 거는 지금 어 뭐 거의 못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 또 대구 시민들의 아픈 상처를 어쨌든 보듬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선거운동 하기에는 좀 많이 힘듭니다.
우리 아이들이 등교를 못하니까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까 이 아이들 뒷바라지에 우리 부모님들, 젊은 학부모님들, 또 젊은 엄마들 고생이 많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참으셔서 지난 두 달간 우리 대구 사회를 공포에 짓누르게 했던 이 코로나와의 싸움에서 마침내 대구가 승자다라는 것을 한번 보여주실 것을, 외국의 언론인들이 취재를 와서 어떻게 이 공포 속에서 단 한 건의 사재기도 단 한 건의 질서 위반도 없냐, 도대체 이런 문명국가가 이런 도시가 어디 있냐라고 놀라운 기사를 써보낸 적 여러분 기억나시죠?
뭐 아시다시피 어 이게 여론조사 결과는 조금 이렇게 뭐 오차 범위 안에서 좀 박빙 열세로 나오는데, 지금 어제 오늘 이렇게 지역을 돌아다니고 어 하다 보니까 주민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뭐 사 년 전 결과는 아시겠지만 사 년 전에 그 상당한 표 차이로 당선이 되었던 그때 분위기와 맞먹을 정도로 어 우리 대구, 대구 시민들께서 뭐 이렇게 반응을 좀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는 그것이 바로 대구 시민의 저력이고 대구시의 자존심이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견뎌내셨고 마침내 우리는 막바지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코로나십구가 지금 두 달 정도 지속이 되면서 어, 대구 시민들이 참 많이 힘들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과정에 여러분들 뽑아주신 국회의원으로서 저는 이 역할을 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조금 제 자랑 좀 하겠습니다.
하루에 뭐 수백 명씩 이렇게 그 확진자가 나올 때도 있었는데, 어, 그 역경을 어떻게든 좀 이겨내고 있는 에, 대구 시민들의 그런 끈기와 의지, 열정들을 저는 좀 높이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어, 뒤에 지금 유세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거리에서 이렇게, 어, 군중적으로 유세를 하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막 떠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지금 황금동에 있는 신천지 아파트, 마침 또 제목이 신천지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역경은 언젠간 잡히겠지만 이 역경 때문에 지난 두 달간 대구가 사실상 마비가 되다시피 했습니다. 일반 가게를 열어놓은 사장님들은 일하나는 손님이 없으니까 사실상 닥쳐오는 인건비, 닥쳐오는 임대료 때문에 정말 한숨만 쉬고 계셨습니다. 우리 저 공단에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외국에서 주문이 오지 않고 대기업으로부터 주문이 오지 않으니까 사실상 공장을 돌릴 수가 없어서 한숨만 짓고 계셨습니다.
이 신천지 아파트 단지 안에, 안에 우리 주민들이 계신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안에 계시는 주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조곤조곤, 어, 논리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어디서나 벌어야 가게를 끌고 갈 수 있는 일용직 노동을 하시는 분들도 지난 두 달 동안 수입이 없었습니다.
그 김부겸이 아마 자랑이고 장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벽치기 유세라고, 어, 벽을 보면서, 어, 주민들과 대화하듯이 이렇게 유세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분위기는 뭐 이렇게 아파트 단지 안에 주, 계시는 주민들께서 뭐 좀 전에는 창을 열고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힘내라고 응원의 메시지도 주시고 하십니다.
하루에 십몇만 원은 벌어야 사납금을 채우고 그나마 버틸 수 있는 택시기사분들 하루에 스무 명도 태우고 열 명도 태웠다고 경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김부겸 후보 이번에도 꼭, 어, 당선될 수 있도록 우리 대구 시민 그리고 수성구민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응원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습지 방문교사 선생님들, 프리랜서들, 그리고 방과후 학교 역할 담당하는 사람들, 정부가 추가 경정 예산을 하겠다고 하는데 대구 경남에서도 얼마 한 육천억밖에 안 가져왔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대구 시민들이 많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 두 달 정도 지나고 있는데, 어, 이 처음에 우리 저 김부겸 후보께서 의원, 지금도 현역 의원이지만, 어, 처음에, 어, 이 대구 시민들, 고통받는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추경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걸 어느 가져오시냐? 라고 홍의락 의원이 죽기 살기로 싸웠습니다. 대구 경북의 이 필패된 실정을 가지고 울부짖었습니다.
근데 이 다른 당의 이 의원들께서는 이 뭐 선심성이다, 그리고 퍼주기식이다 라고 이제 좀 비하 발언을 하시면서, 어, 많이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어, 결국은, 어, 십일조 이상의, 어, 추경안 중에, 어, 대구 몫으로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어, 예산을 받아온 걸로 알고 있고, 그 과정이 두 달 정도 되었는데, 아시겠지만 대구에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대구시장 경북지사님 모시고 올라가서 여당의 원내대표 만나고 국회의장님 만나 저주선하면서 대선을 해서 이 절박한 자존심을 드리면서 울부짖었습니다. 결정되기 전날은 대구 경북의 모든 출마자들에게 선거운동 중지하고 전부 국회에 가서 데모까지 했습니다.
그 중에 민주당 국회의원이 김부겸 의원, 그리고 홍의락 의원이 있는데, 어, 제가 봐도 그렇고 이 대구 시민들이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두 달 동안 대구 시민들, 고통받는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추경안을 반영하려고 그렇게 밤낮주야 다니신 분은 김부겸 그리고 홍의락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살려달라고. 그 덕분에 마지막 정부 이 문제에 관해서 저는 여러분이 사 년 전에 김부겸 뽑아주시길 잘했다, 이번에 밥값했다 보고를 드립니다.
나머지 열 명의 국회의원들은 공천을 받기 위해서 코로나 정말 신경도 안 쓴 것 같고 대구 시민들의 그런 불편함 그리고 위기감들을 어, 말로만이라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사 년 전에 특정 정당에 막대기만 꽂아도 당선시키는 그런 투표를 하셨더라면 이 위기 시기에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그 힘든 노력 과정 끝에 어, 지금 일조 오백억이라는 추가 예산을 어, 받아온 김부겸입니다.
솔직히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가 이번 이월, 삼월 이 결정적인 시기에 공천 문제가 걸려서 아무 일도 안 했습니다.
어, 정말 밥값 제대로 하는 정치인이고 지역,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정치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통과되고 나니까 뺑카드는 제일 먼저 걸더라고요.
이제 국회의원이자 후보 자격으로 사월 십오일 날 우리 대구시민 그리고 수성구 구민 여러분들의 심판을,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숟가락은 먼저 얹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또 공천하는데 보니까 여기는 또 아무나 보내도 당선되니까 아무나 이제 뽑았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이틀 지났습니다. 십일 일 남았는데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정말 우리 동네를 위해서, 우리 수성구를 위해서 큰 정치, 더 넓은 정치, 진정 어린 진심 담긴 전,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수성구민 여러분들께서 힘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대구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됩니까? 좀 클만한 친구들은 전부 모종 뽑듯이 다 뽑아버렸습니다. 아무나 보내면 당선을 시켜주니까 이런 버릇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래통합당이 뭘 대구에 대해서 안다고.
감사합니다.